예쁘다.
백화점 직원분들이 다 얼굴 보고 뽑는 것 같다.
돈 한번 물어볼까?
멋지시네. 도전해봐라. 죄송하지만 그 시원한 냉수 같은 거 하나 주나요?
물은 따로 없고요.
물은 얼마야? 막걸리 같은 건 있나?
유튜브 친구들 할방 반갑습니다. 문찬입니다. 오늘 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이제 사실 햄버기가 오늘 뭐 무조건 사줄 게 있다고 백화점에 빨리 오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무조건 영상을 찍고 오래. 그래서 부랴부랴 이렇게 또 씻고 준비해가지고 백화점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새끼 오늘 뭐 뭘 사줄지 좀 기대가 됩니다. 일단 백화점으로 일단 한번 출발 한번 해볼게요. 고고고 달라달라. 지금 백화점에 도착을 했는데 제가 햄버기가 앞에 있는데 왠지 모르게 그냥 하염없이 바라보고 싶네요. 햄버기!
어디?
오늘 패션 괜찮네.
맞지? 살짝 하스컬 느낌 아이가?
하스크래.
신발 사주려고.
아, 신발? 햄버기 근데 영상은 왜 찍으면서 오라 했는데?
아, 그냥 그 내가 요새 아프리카 민심이 안 사는 그런 이미지가 있잖아. 한번 제대로 한번 보여주려고.
오케이. 햄버기 일단 소독부터 해야 한다. 소독할 줄 아나?
알 줄 알지.
소독해라, 소독해라. <laughs>
소리가 좀 양하다.
소리가 좋아.
어허.
백화점 왔다고 너무 주눅 들고 그러지 마.
아, 그래.
괜찮아. 어차피 돈 많은 척하고 언제든지 너희 매장의 물건은 다 살 수 있다, 이런 느낌.
아, 폐기.
표정부터 한번 바꿔봐. 니 지금 너무 가난해.
아, 오케이.
표정 바꿔봐. 그래, 그렇게 해.
금강산도 식후경인데 뭐 먹고 싶은 거 없나?
뭐 사줄 거가?
네 생일이다, 얘가.
진짜가.
대신 그 3,000원 밑으로 좀 해도.
사장님 혹시 3,000원 밑으로 있나요? 아, 3,000원 아래는 없어요.
농담이었고 골라봐라 진짜. 진짜 3,000원 밑으로 있네.
햄버거 하면 있네요. 둘 중에 뭐가 맛있나요, 사장님?
닮은 거 이거 먹어라.
약간 쫀득쫀득하고 단 거 찾으시면 이게 괜찮고요.
이게 쫀쫀이? 이거는요?
약간 바디감 있고 약간
아, 그럼 쫀쫀이로 갈게요.
갈비. 한 3개월이요? <laughs> 많이 먹어라, 많이 먹어라.
슈퍼쿠키. 잘 먹을게. 밥 안 먹었는데 잘 됐다. 햄버기가 밥은 먹고 왔다 하더라고요. 쓰레기처럼. 야, 일단 자리 있으니까 자리에서 밥 먹고 가야 된다. 원래 먹으면서 이동하면 안 돼.
아, 이것도 밥이가.
그래.
근데 무슨 맛인데?
청키 초코.
백화점 쿠키잖아.
백화점 쿠키.
야.
제가 야미야미 얌얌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그리고 사실 마실 거는 몰락하면 주거든.
아,
그런가? VIP만 주는가?
달라 해보지 뭐.
마실 거 달라 하면 주는지 안 주는지 그것도 한번 실험 한번 해보자.
이거.
야미야미 얌얌이. 오, 아이.
어?
나 밑에 이거 종이라도 좀, 에? 다리가 안 맞잖아.
주식 공구고.
자, 됐어. 덜하잖아 이제.
야, 니 이 모습 보고 현백 회장님이 니한테 연락 오겠다, 야. 현백 한번 이끌어 보겠나, 하면서.
그러면은 진짜 레전드.
참, 니 유튜버 바로 접나?
이제부터 진짜 긴장해라. 구찌 너 만만한 곳이 아니야. 주눅 들지 말고 아까 표정 알지?
아, 오케이.
가자고. 지금 또 구찌에 손님이 많아가지고 줄을 기다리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사실상 예쁘다.
백화점 직원분들이 다 얼굴 보고 뽑는 것 같다.
돈 한번 물어볼까?
멋지시네. 도전해봐라. 코너 세하는데 뭐 해봐라.
꼬실 수 있나?
내 꽃이지.
어?
유튜버한테 내 꽃이지.
아, 현아님 햄버기가 현아님 됨 꽃인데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 예쁜 게 너무 많은데. 누나님도 있고.
가고 싶은 거 다 골라라.
다 골르라고?
유튜버 아이가 마 골라봐라.
일단 그 마실 거 주는지 한번 물어봐봐.
아, 혹시 여기에 말씀하신 거 시원한 냉수 같은 거 하나 주나요?
물은 따로 없고요.
물은 없나요? 막걸리 같은 건 있나요?
음료수 따로 제가 드릴게요.
네. 아, 고맙습니다.
저희가 VIP는 아니지만 <laughs> 미래에도 제가 세상을 다 가진 남자들이기 때문에 오늘 신발 하나 사는 거는 무조건 약속드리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이거 음료수 얻어먹고 가는 사람 많을 거야, 이거.
아, 절대 그러면 안 돼.
빡성민 같은 새끼.
<laughs>
이 새끼 커피 처먹으려고 미용실 가는 새끼잖아.
이거 얼마라고요, 누나?
100만 원.
100만 원이요? 예뻐요?
기존 아이템보다는 훨씬 이쁘게 나왔어요.
아, 진짜요? 그럼 이걸로 하겠습니다. 요거 주십시오.
사이즈는 6 사이즈 드릴게요. 50 사이즈.
50 사이즈. 네. 누나 발 몇이에요?
저요?
네.
35?
눈 하나 사드리게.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 알지, 알지.
전시된 것밖에 없다고요?
네네, 이거 DP백만 더 지금은 주문하셔야 돼요. 할 거 하실 거면.
그러면 깎아주시면 안 돼요?
뭐 재래시장이지.
네, 이거 그냥 주세요.
일단 케어 한번 도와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한번 해볼까?
햄버거 고맙다. 잘 신을게.
별거 아니다.
근데 니 22만원 아꼈다.
근데 디자인은 더 고퀄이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인정, 인정.
미안하다.
아, 햄버거 진짜 고맙대.
아, 별거 아니다.
아, 100만원짜리를 또 이렇게. 나 122만원이었대.
근데 디자인은 죽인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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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맞다, 인정. 내가 고른 거래요. 또 22만원 차이 난다고 뭐라 하지 마시고.
아, 그런 말 하지 왜 하는 거야?
네?
이거 신고 클럽에서 미쳐 날뛰어라.
아, 근데 클럽 안 좋아하는 거 알잖아.
아!
햄버거 니 차 어디 있는데?
모르겠다, 근데 가봐야 돼.
어? 제일 쓰레기 차 찾으면 되잖아.
아,
어제 사실은 이제 친구 집에 놀러 가다가 햄버기랑 마주쳤어. 맞은편에 테이프 칭칭 감겨 있는 거 보고 햄버기 닌 줄 바로 알았잖아. 니 근데 또 어디 가는데?
야 친구, 야 친구.
여자친구 내 생일인데 아무것도 안 해주나?
아, 내가 얘기해볼게.
어.
어, 알겠어.
<laughs> 아, 여전하네.
보이지, 이거?
내 이거 보고 니 차인 줄 바로 알았거든.
어.
나 햄버기 니 멋있게 출발하는 모습 보고 갈게. 어, 고맙대. <laughs> 100만원짜리 신발을 또 선물을 받았는데 일단 너무 정말 고맙고요. 친구들도 저한테 선물 다 뭐 갖고 싶냐 뭐 갖고 싶냐 정말 많거든요. 형님들 또 유튜브에서 누군 좋네 안 좋네 이런 말 하지 마시고 여러분들한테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햄버거 진짜 잘 신을게. 고마워. 딸랑딸랑 빠그빠그 카카시 센세. 아, 어디 여자 하나 꼬시러 가볼.